지금부터 종각역에서 반제 반파쇼 투쟁 집중연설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미란 북침핵 전쟁 책동 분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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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미호전 친일매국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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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제 반파쇼 투쟁으로 민중민주사회 앞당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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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발언입니다.
우리의 평화로운 삶을 파탄내는 것, 대표적으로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쟁과 공황. 제국주의의 지배를 받거나 파쇼 정부가 정권을 잡으면 전쟁과 공황이 일상으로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상황이 딱 그렇습니다. 코로나를 거치며 경제위기, 민생 파탄의 상황은 더욱 악화됐습니다. 빈부격차는 양쪽으로 갈라져 치닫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1분위 가구는 월평균 46만 원의 적자 살림을 했지만 5분위 가구는 월평균 374만 4천 원의 흑자를 냈다고 합니다. 이 와중에 윤석열은 경찰을 동원해 불법 집회, 해산훈련까지 벌인다고 합니다. 폭압적인 노동 탄압, 노조 파괴도 모자라 대놓고 헌법에 보장된 집회 시위의 자유까지 막아나서는 파쇼 독재 정권에 의해 짓밟힌 이 상황이 꼭 수십 년 전에 전두환, 박정희 군사 파쇼 독재 시절을 떠오르게 합니다. 탈달러화는 가속화되어 미제국주의의 종말이 머지않은 지금, 과거 미국의 우방국들은 이제 우크라이나에서 미래를 끝장내는 전쟁으로 전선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우크라 젤렌스키의 구걸에 호응하며 무기를 지원해주는 나라는 오직 한국의 윤석열과 일본의 기시다뿐입니다. 미국의 광대, 일본의 호구가 되어 민족의 자존, 역사를 팔아먹는 윤석열이야말로 우리 민족의 악의 축이며 시대의 암덩어리입니다. 윤석열을 타도하는 투쟁에 우리 민족, 우리 민중이 한마음으로 일어나서야 할 때입니다. 윤석열이 더 이상 이 땅에서 전쟁 위기를 고조시켰다간 정말로 이 땅에서 전쟁이 납니다. 민생 파탄, 경제 위기에 어두운 현실을 돌파하는 방법은 오로지 윤석열 타도, 미제국주의 전쟁 책동 반대, 미군 철거에 있습니다. 그 길에서 끝까지 싸워나갈 우리 민족, 민중의 힘을 믿고 민중민주당도 끝까지 힘차게 투쟁해 나가겠습니다. 투쟁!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미란 북침핵 전쟁 책동 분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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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미호전 친일매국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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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제 반파쇼 투쟁으로 민중민주사회 앞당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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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발언입니다.
희대의 친일 친미파 윤석열로 인해 우리의 앞날엔 핵전쟁의 먹구름이 드리워졌습니다. 우리 민족의 자존을 수호하고 민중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할 임무를 기본적으로 지닌 윤석열은 전쟁 미치광이의 본색을 당당히 드러낸 채 온갖 파쇼 독재 만행으로 기어코 민생 파탄 핵전쟁 전야의 현 정세를 이끌어내고야 말았습니다. 현 정세는 전쟁 전야, 그것도 핵전쟁 전야의 정세입니다. 노동조건을 개선해달라는 기본적인 요구도, 사람답게 살고 싶다는 절절한 우리 민중의 요구도 모두 묵살한 채 검찰 독재, 친일 매국, 파쇼 독재, 친미 호전의 만행을 서슴지 않은 윤석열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제국주의 침략 세력이 이 땅 한반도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이때 우리 민중이 아닌 제국주의 침략 세력에 충성하는 윤석열은 민중의 생명을 담보로 현재 핵전쟁 전야를 이끌어냈습니다. 미일 제국주의와 윤석열이 한 몸처럼 움직이고 있는 이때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은 반제 반파쇼 투쟁, 반제 자주, 반미 반윤석열 항쟁에 총 분기하는 것입니다. 최근 일본 히로시마에 모인 이른바 G7 정상들과 거기에 참관한 윤석열로 인해 한반도 주변의 정세는 더욱 격화되었습니다. 전대미문의 침략 성명을 선포한 호전광들은 본인들의 꼭두각시인 윤석열을 데리고 다니며 한미일 정상회담으로 제국주의 침략 공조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최악의 친일 친미 호전광 윤석열 하에서 핵전쟁 위험이 고조되는 것은 더 이상 막을 수 없습니다. 이제는 욱일기를 단 일해상 자위대까지 감히 우리 바다에 들어온다고 합니다. 윤석열을 타도하지 않는 이상 우리 민족의 존엄과 생명을 지킬 수 없습니다. 우리가 나아가야 할 유일한 길은 미제 침략 세력을 쓸어버리고 친일 친미 호전광 윤석열을 완전 타도하는 길입니다.
우리의 반제 반파쇼 투쟁은 민족 자주, 민중민주를 위한 가장 올바르고 정확한 투쟁 노선입니다. 미제 침략 세력과 윤석열을 타도하는 길에 우리의 앞날이 있고 민중민주의 새 사회가 우리의 새 미래가 있습니다. 윤석열을 타도해야 합니다. 윤석열을 타도하고 우리 민족 민주의 힘으로 자주와 민주 통일의 새 사회를 앞당겨 실현합시다. 우리가 불러오는 반제 반파쇼의 불길은 머지않아 반제 반파쇼 투쟁, 반미 반윤석열 항쟁으로 세차게 불타오를 것입니다. 그 길까지, 승리의 그날까지 힘차게 싸워나가 그날을 앞당겨냅시다. 투쟁!
구호 외치겠습니다. 북침핵 전쟁동맹, 미란 삼각 군사동맹 규탄한다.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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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미호전 친일매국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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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제 반파쇼 투쟁으로 민중민주사회 앞당기자. 앞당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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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발언입니다.
미국의 부자 1%가 50%의 부를 쥐고 있다. 그중 40%는 일하고 60%는 물려받은 재산으로 산다. 난 주식과 부동산이 느는 재미에 산다. 너는 90% 서민과 같이 돈도 안 되는 일을 하겠는가? 영화 월스트리트 대사입니다. 달러를 기축통화로 한 미 제국주의는 아무리 많은 부를 쥐어도 결코 만족을 모릅니다. 무한의 탐욕은 지금 미국발 경제위기 양털 꺾기를 다시 재현하려 합니다. 미국은 언제 터질지 모르는 부채 한도를 늘리며 돈을 굴리고 더 큰 부를 약탈하기 위해 돌몰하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와 같이 선거 공황에 국가들이 줄도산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실하게 노동하여 쌓은 부의 대부분이 외국에 수탈되고 그 나머지로 생활을 일구는 수많은 노동자들은 미 군용 세력에 의해 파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정규직은 비정규직으로, 비정규직은 실업자로 전락하고 있고 상위, 하위 20%의 소득 격차는 약 7배로 양극화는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은 23년간 역대 최대의 적자 수출에 세수보다 지출을 더 쓰면서 금리를 올리냐 마냐 논할 뿐 그 앞에 든 경제 위기에 근본적인 해결책이 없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윤석열 집권 1년은 미국 주도의 정치, 경제 질서에 철저히 따르면서 완전히 자승자박에 골이 났습니다.
일본의 소부장 제재에 대한 맞대응은 경제 망친다며 불안해하던 친일파들이 미국의 133조 투자와 무기구매 18조, 우크라이나에 100만 발의 탄약을 퍼주면서 국민들을 거지로 만드는 매국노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나라 수출의 20%를 차지하는 반도체 산업이 4년 뒤엔 과연 경쟁력에 불씨라도 남아있을 리 만무합니다. 무역 적자에 미국의 핵심 첨단 기술을 다 넘겨주고 일본에 고개 숙이고 북에는 선제 공격을 하겠다며 미국, 일본에 납작 엎드려 군사기밀은 다 넘겨주고 있습니다. 윤석열이 우크라이나에 전쟁 물자를 대며 혈세를 낭비하는 동안 매일 국내에선 노인 고독사를 넘어선 청년 고독사가 늘고 필수 의료, 어린이집 지원, 치매 노인 복지 예산, 임대주택 지원 예산 등을 줄줄이 삭감했고 반지하 참사 예산을 막겠다던 말은 다르게 3조 원이나 예산을 줄였습니다. 이것이 국민의힘이 말한 심리적 G8이라는 실체입니다. 외교는 동문서답에 퍼주기만 하고 러시아와 중국을 자극해 이 땅을 전쟁터로 만들어가는 전쟁광이, 전쟁미치광이 윤석열입니다. 지금 공중종합훈련 소랭이글과 해상차단훈련 이스턴 엔데버 23, 연합 합동화력 경멸훈련이 줄지어 예정 중입니다. 모두 다 한미일이 함께 정가하는 북침의 전쟁 연습들입니다. 입에 발린 소리로는 윤석열이 항상 평화와 안보를 말하지만 이른바 위협에 대응한다는 미명하에 각종 군사회의와 군사훈련들은 하루가 멀다 하고 벌어지고 있습니다. 전쟁이 언제든 발생하지 않으리라는 담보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이스턴 엔데버 23 북침 핵전쟁 연습을 벌이겠다며 오고 있는 일본 자위대를 제주바다에 다시 욱일기를 달고 입항하게 놔둘 일이 아닙니다. 조류는커녕 욱일기를 단 함정을 어서 오라며 머리를 조아리는 태도로 욱일기를 개항하는 것이 국제관례법에 어긋나지 않는다고 작작 우겨대며 동족을 죽이는 연습을 벌이는 천하의 친일매국 노름을 벌이는 게 윤석열입니다. 파쇼광, 호전광, 윤석열 집권 1년은 바로 인간 생지옥 그 자체인데 지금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윤석열과 국민의힘이 말하는 자유니 권리니 하는 것들은 국민들의 고열을 짜내고 이명박근혜에 충성했던 극등 범죄자들을 석방시키며 수사 몰일해버리고 노동의 기본권조차 용납하지 못하는 파쇼 정권 윤석열을 끝장내야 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부패, 무능에 이어 갈수록 파쇼화되고 도전광이 되니 우리 민중의 분노는 지금 폭발 직전입니다. 밖에 나가면 철저히 국익 중심으로 사고하고 행동하는 것이 정상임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윤석열은 앞에서 뒤에서 미국과 일본이 자신의 뒤통수를 후려치는지도 모르고 이른바 글로벌 호구 노릇만 하는 통에 가장 작은 높이로 우리 민중이 최대의 굴욕을 겪고 있습니다. 전대미문의 친일 매국노, 친미 매국노가 권력을 잡아서 생기는 이 미중유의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우리가 가장 먼저 윤석열을 타도해야 할 것입니다. 위대 침략 세력을 몰아내고 윤석열을 하루빨리 타도합시다. 투쟁!
마지막으로 반미반전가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이제는 실체는 드러났다. 전세계 민중의 적은 이제 한발 두발 전진하는 역사, 역사의 선택은 반미. 신정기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보라 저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세계의 도처에서 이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신정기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보라 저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세계의 도처에서 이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전 세계의 도처에서 미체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북침핵 전쟁동맹, 미이란 삼각 군사동맹 규탄한다. 친미호전 친일매국 윤석열 타도하자. 반제 반파쇼 투쟁으로 민중민주사회 앞당기자. 이상으로 반제 반파쇼 투쟁 집중연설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